마스크팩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띵쏘 글로이 익스퍼트 리프팅 주름 개선 마스크팩은 피부 속부터 촉촉함이 차오르는 깊은 보습력과 자극 없는 순한 사용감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순면 시트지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에센스가 듬뿍 스며들어 하루 종일 피부가 편안하고 촉촉해요. 주름 개선과 리프팅 효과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어 피부톤이 맑아지고 탄력이 살아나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은은한 향과 깔끔한 포장, 빠른 배송까지 만족도가 높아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한 피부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자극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높은 제품입니다. 여행 시 기초 대용으로도 손색 없어 실용성까지 뛰어난 이 마스크팩으로 소중한 피부관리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